주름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운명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SNS와 인터넷에서 정말 핫한 그 아이템, 드레싱 테이블의 스킨처음 다리미 스틱을 소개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<laughs>
자, 오늘 정말 인터넷에서 핫한 제품 구매 후기가 정말 많으면서 또 입소문, 입소문, 입소문을 전해서 너도 나도 쓰는 그 다리미 스틱인데, 이름에서부터 아시겠지만 다리미로 쫙쫙 옷을 펴듯이 우리의 눈가 깊은 주름 고민도 다리미처럼 쫙쫙 펴드린답니다. 모든 관리의 첫 시작은 홈 케어입니다, 여러분. 내 눈가가 초롱초롱하고 반짝반짝하게 예뻐지실 수가 있습니다.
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써본 사람은 없다.
오, 명언이네요.
그 말씀을 네, 남겨주셔서 한번 꼭 써보시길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